밀란 쿤데라 참을수없는존재의가벼움 6부 대장정 10. 2차 대전이 끝난 뒤 10년 동안은 스탈린의 공포정치가 가장 끔찍했던 시대였다. 테레자의 아버지가 사소한 일로 구속되고 당시 10살짜리 소녀가 집에서 쫓겨난 것도 그 시기였다. 그때 사비나는 20살이었고 미술대학에 다녔다. 마르크스주의를 가르치던 교수는 그녀와 그녀 동료들에게 사회주의 예술의 가설을 이렇게 설명했다. 소련 사회는 이미 너무 발전하여 근본적인 갈등은 선과 악 간의 갈등이 아니라 선과 최선 간의 갈등이다. 따라서 똥은 저편에만 존재할 수 있으며 선들과 최선들만 있는 세계에 마치 이물질처럼 외부로부터 침투할 수 있는 것이다. 사실 어느 때보다 잔혹했던 이 시절, 공산주의 국가의 극장에 넘쳐 흐르던 소리 영화는 믿지 못할 정도로 천진성에 물들어 있었다. 두 소련 사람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심각한 갈등은 연인 간의 오해였다. 남자는 여자가 자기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고 상상하고 여자는 남자에 대해 똑같은 생각을 한다. 끝에 가서 두 사람은 상대편의 품에 안기고 행복의 눈물이 눈에서 그렁그렁 흘러내렸다. 이런 영화의 틀에 박힌 해설은 오늘날에는 이런 것이다. 공산주의의 현실은 이보다 훨씬 암울했지만 이런 영화는 공산주의의 이상을 그린 것이다. 이러한 해석이 사비나의 분노를 일으켰다. 소련의 키치 세계가 현실화될 수 있고 그곳에서 살 것을 강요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만 해도 그녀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녀는 정육점 문 앞에 늘어선 줄과 박해들과 함께 공산주의 체제의 현실적 삶을 택했다. 현실의 공산주의의 세계에서 사는 것은 가능했다. 공산주의의 이상이 실현된 세계, 그녀가 단 한마디도 건넬 수 없는 멍청한 미소만 짓는 세계에서는 아마 일주일 만에 혐오감으로 죽었을 것이다. 내 생각에 소련의 키치가 사비나에게 불러일으킨 느낌은 테레자가 나체 여자들과 함께 수영장 주위를 행진하며 경쾌한 노래를 불러야만 했던 꿈에서 느꼈던 공포와 유사하다.
시체들이 물 위를 둥둥 떠다녔다. 테레자가 한마디라도 말을 걸거나 질문을 할 수 있는 여자는 하나도 없었다. 그녀가 들을 수 있는 대답이라고는 노래 뒤에 나오는 후렴구가 전부였을 것이다. 그녀가 속마음을 담은 눈길을 던질 수 있는 여자는 한 명도 없었다. 그랬다면 여자들은 수영장 위 바구니 속에 서 있는 남자에게 일러 바쳐서 그 남자가 테레자에게 총을 쏘도록 했을 것이다. 테레자의 꿈은 키치의 진정한 기능을 고발한다. 키치는 죽음을 은폐하는 병풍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